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 생산라인 업그레이드 후 차량 인도 시간 최소 사 주로 단축. 전기차 거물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은 생산라인 업그레이드 후에 차량 인도 시간이 대폭 줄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은 지난달에 대부분 생산을 중단하고 생산라인 업그레이드 작업을 진행했다. 생산라인 업그레이드 후에 테슬라 상하이 공장의 주간 생산 능력은 전달에 일만 칠천 대에서 이만 이천 대로 늘렸다. 생산 능력 확대로 테슬라 상하이 공장의 차량 인도 시간이 최소 사 주로 단축됐다. 후륜 구동인 모델 Y의 인도 시간은 사에서 팔 주로 줄었고 다른 버전의 에스유브이와 모델 삼의 구매자들은 십이에서 이십 주를 기다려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차량 인도 시간 단축에 대해 테슬라 측은 중국의 공식 사이트에서 상하이 공장의 생산량 증가로 인도 시간이 줄었다고 밝혔다. 앞서 테슬라는 중국 구매자들은 잘 팔리는 모델을 주문하면 약 팔에서 이십사 주 기다려야 한다고 말한 바 있다. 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자사에게 생산은 수요보다 더 큰 도전이라고 강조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독일 베를린 공장과 텍사스 공장의 생산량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있다. 상하이 공장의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생산 라인 업그레이드 작업으로 인해 테슬라 상하이 공장 칠월의 생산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중국 승용차협회는 칠월 테슬라는 중국으로부터 일만 구천칠백오십육 대 모델 삼과 모델 Y를 수출했고 판매량은 이만 이백십칠 대다며 이는 유월의 판매량 칠만 팔천구백육 대보다 육십사 점 이 퍼센트 급감했다고 밝혔다. 상하이 공장은 일에서 칠월 글로벌 사용자에게 삼십이만 삼천 대의 전기차를 인도했고 이 중 이십만 육천 대는 중국 소비자에 인도한 것으로 알려졌다. 상하이 공장은 이천십구 년 말부터 전기차를 생산하고 지난해 말까지 생산량 팔십만 대를 돌파한 것으로 집계됐다. 지난 삼에서 오월 상하이의 대규모 코로나십구 봉쇄 사태가 상하이 공장의 생산에 큰 타격을 입혔으나 상하이 공장의 생산량은 최근에 백만 대를 돌파했다. 머스크 씨이오는 십오일 개인 트위터에서 테슬라 상하이 공장은 백만 대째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을 축하한다며 테슬라는 총 삼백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했다는 글을 올렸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픽업트럭 저가 패키지 생산 취소에 소비자 반발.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전기 픽업트럭 알원티의 저가형 패키지 생산을 취소한다고 밝혀 소비자들로부터 원성을 사고 있다.
입전문 매체 더버지에 따르면 리비안은 소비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알원티의 익스플로어 모델 양산을 취소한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소비자들은 상위 패키지인 어드벤처로 업그레이드하거나 주문을 취소할 수 있다. 리비안은 어드벤처 패키지에 집중해 공급망을 더욱 효율화하고 더 많은 차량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며 이와 같은 결정이 소비자에게 가능한 많은 양의 차량을 배송할 수 있도록 내린 것이라고 설명했다. 리비안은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올해 이만 오천 대의 차량을 생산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다. 현재 익스플로어의 가격은 육만 칠천오백 달러, 어드벤처 패키지는 칠만 삼천 달러로 패키지를 업그레이드하면 육천 달러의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어드벤처로 변경하는 경우 가격 인상 여부는 최초 주문 시점에 따라 정해지며 사전 주문을 취소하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리비안은 소수 고객만 익스플로어 패키지를 주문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리비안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을 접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제기되고 있다. 차량을 구매하기 위해서 더 많은 비용을 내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격을 인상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목소리도 있다. 한 소비자는 이메일을 받고 완전히 분노했으며 동시에 실망했다고 밝혔다. 리비안은 지난 삼월에도 가격 인상을 발표해 거센 비난을 받았다. 당시 인플레이션 압박, 부품 비용 상승 등으로 인해 차량 가격을 약 이십 퍼센트 인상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낮은 가격으로 선주문을 유도한 후 가격을 올린다며 비판하자 결국 가격 인상안을 철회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구월 칠일 아이폰 십사 공개. 매년 구월 스마트폰 신제품을 공개하는 애플이 올해는 약 일주일 빠른 구월 칠일 아이폰 십사 공개 행사를 계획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다. 블룸버그의 애플 전문가인 마크 거만은 이 사안에 대해 잘 아는 소식통을 인용해 이같이 전하며 새로운 맥과 고급형 및 저가형 아이패드 세 개의 애플워치 모델도 함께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애플은 그동안 새 아이폰을 공개한 지 약 십 일 후에 매장에 출시를 해왔으나 일부 매장은 내달 십육 일 신제품 출시를 준비하라는 통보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작년 애플 이벤트는 구월 십사일에 개최됐다. 올해 애플 이벤트 개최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다는 관측은 예전부터 나왔다. 이 팁스터 맥스 웨인바흐 역시 소식통을 인용해 차기 애플 이벤트가 구월 육일 또는 칠일 개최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 십사 공개는 오프라인으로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이벤트를 열 것으로 관측됐다. 이에 직원들은 지난 몇 주간 온라인 행사에 사용될 프레젠테이션의 일부분을 녹음하기 시작했다. 한편 애플은 앞서 지난 유월에는 이번에 도입할 아이폰 소프트웨어 아이오에스 십육의 새로운 기능을 공개한 개발자 행사 세계 개발자 대회 이천이십일을 삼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개최한 바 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삼 나노 양산 박차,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익 창출 목표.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 대만 TSMC가 삼 나노 공정 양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대만 매체 자유재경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예정대로 삼 분기 말에 삼 나노 생산에 들어가 사 분기부터 양산에 돌입할 계획이다. 지난 유월 북미에서 열린 TSMC 기술 포럼에서 티에스엠씨는 업계를 선도하는 삼 나노 기술은 올해 하반기에 양산할 것이며 혁신적인 TSMC 핀플렉스 구조를 맞출 것이라고 밝혔다. 삼 나노 양산 초기의 생산량은 극히 적고 가격이 높기 때문에 큰 고객사 애플만 우선적으로 구매할 것으로 보인다. 애플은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칩을 엠투 프로에 탑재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다. 인텔도 TSMC 삼 나노의 첫 번째 고객사가 될 예정이었지만 인텔은 제품 설계 등 다양한 문제로 인해 삼 나노 생산 아웃소싱 계획을 연기한 것으로 알려졌다. 티에스엠씨의 다른 고객사 아마, 미디어텍, 퀄컴 등은 이천이십사 년에 삼 나노를 양산할 계획이다. 삼 나노 공정은 약 육에서 팔 개 분기 내에, 즉 이천이십사 년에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됐다. 시장은 업그레이드된 엔 쓰리 공정은 내년 하반기에 생산량을 늘릴 것이며 그때야 이익 창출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TSMC 측은 이익 창출과 관련 삼 나노 공정은 내년부터 매출을 창출할 것이지만 공정 복잡도 때문에 양산 초기에 총이익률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이익 창출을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말했다. 엔 쓰리 공정은 삼 나노를 개선한 후에 개발한 공정이며 삼 나노보다 더 양호한 성능, 전력 효율과 수율을 가지고 있으며 삼 나노 양산 후에 생산에 돌입한다. 티에스엠씨가 칠월 중순에 열린 법인 설명회에서 자사 삼 나노 공정은 핀펫 기반으로 생산할 것이며 고성능 컴퓨팅, 스마트폰 응용 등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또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공정은 오 나노와 칠 나노에 이어 자사의 또 다른 장기 수요가 있는 대규모 공정기술이 될 자신이 있다고 강조했다. 티에스엠씨가 대만에서의 기술 포럼은 오는 삼십 일 개최할 예정이다.